우리가 함께 나눌 말씀은 누가복음 1장, 누가복음 1장 57절로 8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88페이지입니다. 이제 여호수아가 끝나고 누가복음입니다. 누가복음 1장 57절로 80절까지의 말씀 함께 교독하여 읽다가 마지막 80절은 합독하여 함께 읽겠습니다. 엘리사벳이 해산할 기한이 차서 아들을 낳으니 그를 크게 긍휼히 여기심을 듣고 함께 즐거워하더라. 8일이 되매 아이를 할례하러 와서 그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 사가랴라 하고자 하더니 그 어머니가 대답하여 이르되 아니라 요한이라 할 것이라 하매 그들이 이르되 네 친족 중에 이 이름으로 이름한 이가 없다 하고 그의 아버지께 몸짓하여 무엇으로 이름을 지으려 하는가 물으니 그가 서판을 달라 하여 그 이름을 요한이라 쓰매 다 놀랍게 여기더라. 이에 그 입이 곧 열리고 혀가 풀리며 말을 하여 하나님을 찬송하니 그 근처에 사는 자가 다 두려워하고 이 모든 말이 온 유대 산골에 두루 퍼지매 다 이 말을 마음에 두며 이르되 이 아이가 장차 어찌 될까 하니 이는 주의 손이 그와 함께 하심이로라. 그 부친 사가랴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아 예언하여 이르되 찬송하리로다 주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여 그 백성을 돌보사 속량하시며 우리를 위하여 구원의 뿔을 그 종 다윗의 집에 일으키셨으니 예로부터 거룩한 선지자의 입으로 말씀하신 바와 같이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이라. 우리 조상을 긍휼히 여기시며 그 거룩한 언약을 기억하셨으니 곧 우리 조상 아브라함에게 하신 맹세라. 우리가 원수의 손에서 건지심을 받고 종신토록 주의 앞에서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섬기게 하리라 하셨도다. 네, 지극히 높으신 이의 선지자라 일컬음을 받고 주 앞에 앞서가서 그 길을 준비하여 주의 백성에게 그 죄사함으로 말미암는 구원을 알게 하리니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이로써 돋는 해가 위로부터 우리에게 임하여 어둠과 죽음의 그늘에 앉은 자에게 비치고 우리 발을 평강의 길로 인도하시리로다 하니라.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아멘. 자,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의 말씀은 세례 요한이 태어난 이야기와 사가랴의 찬양에 대한 말씀입니다. 사가랴는 제사장 반열의 사람이고 엘리사벳은 그의 아내인데 아론의 자손으로서 이 두 사람은 1장 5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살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엘리사벳에게 아이가 없고 나이가 많았습니다. 엘리사벳은 나이가 많았습니다. 자, 그런데 참으로 놀라운 것은 저희들이 잘 아는 이 사무엘의 어머니 한나처럼 아이가 없다고 하나님께 찾아가서 막 기도한 내용은 없습니다. 당시라도 의인이라 불리던 자들이 아이가 없다면 하나님이 노하신 것 아니냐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을 법도 한데, 그래서 하나님께 기도할 법도 한데, 그저 그들은 묵묵히 자신이 해야 할 일들을 잘 감당해 나아가는 그런 의로운 자들이었습니다. 그렇게 사가랴가 그 반열의 차례대로 하나님 앞에서 제사장의 직무를 다하고 있을 때에 하나님의 소식을 전하는 가브리엘 천사가 찾아와서 사가랴에게 아들이 있을 것이고 그 이름을 요한이라 하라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사가랴는 저희는 나이가 많은데 어떻게 그런 일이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했고, 가브리엘 천사는 왜 내가 전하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못하느냐 하면서 요한이 태어나는 날까지 너는 말 못하게 되리라 하면서 사가랴를 말 못하는 자로 만들어 버렸죠. 그리고 가브리엘이 전한 말씀대로 엘리사벳이 정말로 잉태했습니다. 자, 그리고 또 오늘의 본문 말씀처럼 요한이 태어난 것이죠. 가브리엘이 전한 하나님의 말씀처럼 다 된 겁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또 이웃과 친족들이 다 이 소식을 듣고 기뻐하였습니다. 자, 그런데 이 친족들이 전통을 따라 아이의 이름을 사가랴로 하자라고 했습니다. 아버지의 이름을 따라서요. 이것이 전통이었습니다. 이에 엘리사벳은 뭐라고 합니까? 아니다, 아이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겠다라고 합니다. 하지만 친족들은 뭐라고 합니까? 무슨 말이냐? 그런 이름을 가진 우리 친족들도 없을 뿐더러 전통대로 하면 아빠 이름을 따서 가면 된다. 무슨 요한이냐라고 합니다. 자, 그때 친족들이 사가랴에게도 전통대로 사가랴라 하면 되겠죠? 라고 하고 몸짓으로 막 이야기를 합니다. 그 순간 사가랴의 입이 열리고 아니다, 우리 아들의 이름은 요한이다 라고 했습니다. 자, 그러니 사람들이 깨닫지요. 아, 이게 뭔가 있구나. 이에 사가랴가 하나님께 받은 말씀대로 이루어짐을 보면서 하나님을 입을 열린 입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하나님께서 주신 성령 충만함을 받아서 하나님이 주신 예언을 하기 시작한 것입니다. 자, 오늘 그러면 여러분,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오늘날 우리에게 무슨 말씀을 하고 계신 것일까요? 첫째로 사가랴와 엘리사벳에게 좋은 일이 생겼을 때 이웃들과 친족들의 반응을 먼저 주목해 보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들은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경사에 대해서 아주 기뻐하고 즐거워했습니다. 바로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모습이라 보여주고 계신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15절 말씀에도 하나님께서는 말씀하시지요. 즐거워하는 자들과 함께 즐거워하고 우는 자들과 함께 울라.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누군가 기쁜 일을 당할 때 함께 기뻐해주고 마음껏 축하해주고 축복해 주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한 몸, 한 지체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다른 이웃들이 당한 그 기쁜 일은 바로 내 일입니다. 내가 당한 일이니 마음껏 기뻐해주고 축하해 주어야 하는 것이죠. 자, 슬프고 아픈 일도 마찬가지입니다. 남의 일이 아니라 내 일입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중에 어려움을 당한 분들이 있다면 그 내가 어려움을 당한 것처럼 여기면서 함께 울며 기도할 수 있고 도울 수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이웃들과 친족들처럼 좋은 이웃들, 선한 이웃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둘째로 성경의 거의 모든 곳에서 드러나는 바, 반복되는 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된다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죠. 하나님께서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바로 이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대하고 하나님을 믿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사가랴는 가브리엘이 전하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하였습니다. 그렇게 요한이 나올 때까지, 태어날 때까지 말을 못하게 되었지요. 자, 그 기간 동안, 말 못하는 기간 동안 사가랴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어떤 것을 깨달았을까요? 하나님의 말씀대로 요한이 잉태하였고 하나님께서 그의 손으로 돌보시는 것을 보고 또 자신의 불신앙에 대해서 회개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은 정말 그대로 이루어지는구나 하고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신실하심에 대해서, 그 긍휼하심에 대해서 뼈저리게 느꼈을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신실하신 하나님이십니다. 그 말씀들과 약속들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놀라우신 하나님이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하나님의 신실하심과 말씀을 성취해 나가시는 이 전능하심에 대한 확신을 가지고 믿음을 가지고 우리가 굳게 하나님을 믿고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이죠.
우리에게 구원과 천국을 허락하시고 부활과 영생을 허락하신 우리 하나님께서는 반드시 그 약속을 지키고 우리에게 주마하신 것들을 다 주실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네 인생길 가운데 큰 도움이 되어 주시고 힘이 되어 주신다 하셨으니 그 말씀 또한 우리에게 이루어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가랴는 이런 하나님을 깨닫고 또 믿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있지요. 아들인 요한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길 주님께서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쓰임받을 것이라 하셨으니 주님께서 오신다라는 뜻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에 대해 굳게 믿고 성령 충만하여서 예언하기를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주께서 오실 것이라, 다윗의 자손으로 오시는 메시아가 오실 것이라 그렇게 찬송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과 그 말씀에 대한 확신과 믿음을 가지고 우리네 인생길 걸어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서 말씀을 다 하신 그 우리에게 약속하신 바들을 다 이루실 줄을 믿고 세상 살아가실 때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오늘 사가랴가 하나님께 찬송하며 나아갔듯이, 하나님의 말씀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 하나님께 찬송하며 나아갔듯이, 그렇게 우리 매일매일 살아가실 때 하나님을 찬송하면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드리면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다 되길 소망합니다. 셋째로 여러분, 사람의 전통이나 사람의 판단보다 하나님 말씀 따라 행하는 우리가 되어야 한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깨달을 수 있습니다. 오늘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하나님께 받은 말씀 그대로 아들의 이름을 요한이라 하겠다라고 하지요. 친족들이 무슨 말이냐, 전통대로 하자라고 할 때도 아들의 이름을, 그들의 이름은 그들이 아들의 이름은 요한이라 하겠다라고 합니다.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당대 의로운 자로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가던 자들이었습니다. 그리고 주신 아들이 메시아가 오실 길을 예비하는 자로 준비된 자라는 것을 알고 기꺼이 아들을 하나님께 내어드리는 것을 보면 그들이 얼마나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로 다짐한 자들인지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80절 말씀에 아이가 자라며 심령이 강하여지며 이스라엘에게 나타나는 날까지 빈들에 있으니라 라고 합니다. 여러분, 여기에 어느 한 구절이라도 요한을 향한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마음이나 욕심이 비추어진 곳이 있습니까? 없지요.
하나님께서 주신 아들의 뜻을 따라서 그대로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렸습니다. 모든 것을 다 하나님 뜻에 살았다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처럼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세상의 흐름이나 가치관, 어떤 사람의 전통을 따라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말씀 따라 살기를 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아무리 옆에서 뭐라고 해도, 세상이 어떻게 우리를 흔들고 유혹해도 나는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간다. 타협하지 않는다는, 타협하지 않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간다는 그런 뚝심을 가지고 하나님만 섬기며 하나님 말씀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로 여러분, 오늘 사가랴의 찬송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를 얼마나 사랑하는지를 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를 돌보사 속량하시려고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보내주신다라고 하셨고, 우리 원수에게서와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의 손에서 구원하시는 일을 위해서, 자, 물론 여기서 원수라 함은 죄와 사망 권세를 잡은 사탄이고, 우리를 미워하는 모든 자는 또 세상을 뜻하지요. 아무튼 그로부터 우리를 구원하시고 천국과 부활, 영생을 주셔서 우리에게 성결과 의로 두려움이 없이 하나님을 섬기게 하시려고 하나님의 독생자 예수님을 우리에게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78절에 이는 우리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하나님의 긍휼로 인함이라. 여러분, 우리는 이토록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입니다. 하나님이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백성들입니다. 아무런 자격 없이 그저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여 주셔서 자녀 삼아 주신 그 긍휼을, 그 은혜를 우리가 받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긍휼과 은혜를 우리가 기억하고 날마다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리며 살아가는 우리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받고 그의 긍휼을 입은 사람들입니다. 주님의 긍휼로 죄와 사망으로부터 구원받아 천국과 부활, 영생을 얻었으니 세상이 알지 못하는 그런 엄청난 복을 주님께 아무런 조건 없이 긍휼과 은혜로 받았으니, 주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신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늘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리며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